안녕하세요. 당신의 통장은 건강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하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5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어느 신학자가 성경에서 경제에 관한 구절들을 지웠더니 성경을 읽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구절을 도려내야 했다고 합니다. 성경은 절대로 돈과 경제생활을 신앙과 동떨어져서 설명하지 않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돈이 적다고 첨념하고 돈이 많다고 탐욕적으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룻에서 보아스와 같은 인물은 부자로 표현되지만 부자라고 해서 악하거나 탐욕적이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돈에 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다양한 법칙들을 만드셨는데요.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 중력의 법칙, 또 지구에서는 물이 100도에서 끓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돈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레위기입니다. 경제 법칙을 레위기에서 만드셨는데요. 물론 레위기가 적혔을 당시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은 많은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도에서 그 배경에 깔려있는 의미를 찾아보고 지금 이 사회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남편을 잃어버리고 아이가 셋 있는 어머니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6살, 4살, 2살 아이를 돌보는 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위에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남편마저도 잃어버렸습니다. 그 상황만 봐도 사정이 딱하고 무언가 도움을 줘야 하기는 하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어머니가 어떤 사회, 어떤 제도 아래에 있느냐 따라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어머니가 캐나다에서 살 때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살 때 어머니가 겪어야 하는 삶의 무게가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에서 사는 것과 조선시대 한국에서 살 때 어머니가 겪어야 하는 역경이 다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어머니가 레위기 제도 아래에서 산다면 어떨까요? 일단 이 어머니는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의 제도는 외국인과 레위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셔서 모든 것의 기준을 세팅하신 것과 같이 레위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땅은 다 내 것임이라고 경제법칙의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5장 23절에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당시에는 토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고 팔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땅에 렌트를 해서 사는 것입니다. 사용은 할 수 있지만 팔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의 문제는 땅이 있어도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6살, 4살, 2살 아이를 데리고 농사를 짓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유치부에 있어서 어머님들이 아이들을 돌보는 것을 많이 보는데요. 아이가 잠을 자고 있다고 해서 어머니가 쉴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아이가 자는 동안은 대기 시간입니다. 아이가 언제 깰지도 모르고 자다가 중간에 아이가 배가 고파서 깨면 먹을 것을 줘야 하고 배변도 해결을 해줘야 합니다. 어머니가 진짜로 쉬는 방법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아이를 돌봐줄 때만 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에 땅을 팔 수가 있는데요. 정확히는 빌려주는 것입니다. 구약에 땅을 판다고 적혀 있다면 빌려주는 것으로 해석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레위기 25장 15절입니다. 너희는 희년에서 몇 해가 지났는지를 따라 그것을 사고 그는 그 수확할 횟수에 따라서 네게 팔아야 한다. 무슨 이야기냐면 만약 이 어머니가 1000평의 농지를 가졌다고 하고 그 땅에서 감자가 1000kg이 1년에 생산한다고 하면 1년간 그 땅을 빌리는 값은 감자 1000kg 값입니다. 감자 1000kg를 $1000라고 가정하면 그 땅을 1년간 빌려주는 값은 $1000입니다. 1년간 렌트비가 $1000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빌려준 땅은 희년에 반드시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희년은 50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게 됩니다. 이 어머니는 땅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희년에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어머니가 희년이 되기 20년 전에 땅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줬다면 1년에 $1000에 빌려줬으니 20년간이니까 2만 달러에 이 땅을 다른 사람에 빌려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어머니는 그 2만 불로 아이들을 먹이고 키우고 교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20년 동안은 그 돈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20년 뒤에는 땅을 다시 돌려받습니다. 그러면 6살, 4살, 2살이던 아이들이 26살, 24살, 22살이 되어 땅을 다시 돌려받았을 때 충분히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나이가 됩니다.
아버지가 어릴 때 돌아가셔서 아무런 희망이 없던 가정에 희년이 되면 땅을 다시 돌려받으니 가난이 대물림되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은 땅을 돌려받았으니 자신들이 열심히 일한 만큼 더 많은 곡식을 수확하고 부자도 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를 이해하고 레위기 25장 15절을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희년에서 몇 해가 지났는지 따라서 그것을 사고 그는 그 수확할 횟수에 따라서 네게 팔아야 한다. 여기에서 판다는 빌려준다는 의미입니다. 레위기 제도의 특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어떤 형편에 있는 사람이든지 굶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가난했다고 해서 자녀에게 가난이 대물림되지 않도록 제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위 어머니와 같은 상황에서 땅에 대한 권리가 있기 때문에 비굴하지 않을 수 있게 제도가 보호를 해주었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과는 많이 그 상황이 다르지만 이 제도의 의미를 찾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레위기에서는 세금이 어떻게 매겨졌을까요? 사실 세금을 어떻게 매기느냐 따라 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내가 시간당 일한 것과 내가 가지고 있는 집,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세금으로 100% 가져간다고 하면 공산주의고요. 내가 한 일, 일한 것, 가지고 있는 땅, 돈의 소유는 다 인정하는데 그 중에 어느 정도 비율을 달리해서 세금을 내면 자본주의입니다. 물론 간단히 이야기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레위기에서는 어땠을까요? 레위기도 세금이 있는데 땅이 있는 사람만 세금을 냈습니다. 레위기 27장 30절입니다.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땅에서 난 것의 10분의 1을 여호와의 성물로 냈습니다. 땅이 없는 외국인이나 소작농으로 일해서 번 돈은 세금을 낸다는 규례가 없습니다. 위 어머니 아이가 16살 정도 되어서 다른 집에 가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 중에는 세금을 내야 한다는 말이 없습니다. 다만 11조를 받은 레위인은 그 받은 11조의 10분의 1을 다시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시간당 일한 것과 자본에는 세금을 매기지 않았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레위법이 결코 당연하게 여겨지던 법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중동지방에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점령하면 보통 80% 이상을 세금으로 걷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당시 일본에서는 50% 정도를 백성에게 걷었고 조선에 와서도 사람들에게 50%를 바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때 곡물을 겨울철에 빌리면 그 다음 해 수확철에 2배로 갚도록 하는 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레위기의 법으로는 왕이라고 해도 백성을 착취해서 거대한 부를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당시 상황과 현대는 다릅니다. 현대식 공립학교라든지 병원, 현대화된 군대와 같은 조직을 국가에서 운영하지도 않았고요. 도로, 항만, 공항, 댐 같은 시설을 국가에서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더더구나 요즘의 기업과 같이 산업화된 조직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법과 레위법을 1대1로 비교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레위의 법에 깔려있는 원칙이 있습니다. 긍휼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병든 자와 가난한 자, 소외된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먹을 것을 주신 것과 같이 레위기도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 소외된 자들에게 맞춰진 법입니다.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포하심으로써 소수의 사람이 토지를 독점하지 못하도록 하시고 가난해져서 굶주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회생의 기회가 주어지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토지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동족을 노예로 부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을 하지 않고 부를 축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은 레위기 시절이나 지금이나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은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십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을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돈을 가지지 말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경제 생활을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돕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나눔을 원하십니다. 돈을 두려워하거나 돈을 사랑하게 되면 돈에 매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돈을 벌고 쓰게 된다면 그 돈을 통해 하나님의 긍휼이 흘러가게 됩니다. 돈을 벌고 돈을 쓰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긍휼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돈을 사랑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도구로서 돈을 벌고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에게 가지신 그 마음이 저희 경제 생활을 통해서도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에 서서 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욕망이 먼저가 아니라 긍휼이 먼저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